우리 집 앞에 있는 강남초장
뭘 하라는 거야? 초장을 더 넣는 거야. 스웩. 이제부터 이게 입에 들어가는 거야.
왜?
아유, 이거 버전으로 하고 싶은 거야.
한번 해봐.
또 또 또 또 또 또 따다 피지 행긴 거야. 나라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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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거야. 어때?
너무 잘해.
이거 믹스할 수 있는 거야. 개인기가 3개가 생긴 거야.
<laughs> 다시 해봐. 그냥 지드래곤 먼저 해봐.
뭐 갑자기 그렇게 말하라고 하니까 좀 어색한 거야.
하나 이제 표정이 땡땡땡.
학교 중에서 생생생 어서 모이자. 선생님은 웨딩 하신다. 또 19층인 거야. 진짜 저주에 걸린 거야. 19층에 저주 걸린 거야. 뭐 운명이 있었던 거야.
<laughs> 응? 응? 친한 척해 왜? 지금부터 친한 척하는 하태민. <laughs> 아, 귀여워. 다 끝났어 이제. 귀여워. 이름이 요다니? 요다? 요다야. 아, 수박 화채 먹고 싶다.
그냥 수박도 맛있을 것 같아.
응. 시원하게 먹자.
응.
지금 산책 15분 정도 한 것 같은데 바로 집에 가자는 한스탁 씨.
아니야, 집 안 가고 여기 앞에서 먹자. 집 앞에.
<laughs> 일단 단지 안으로 들어가고 보자는.
문이 저렇게 텔팅이 된다?
어디?
저.
너무 더워서 산책을 오래 못하겠다. 맛있겠다. 너무 맛있지?
그때보다 훨씬 나은데?
어?
그때보다 더 좋아.
더 맛있어, 그치?
그때는 너무 달았다면은 지금은 딱 좋아.
응. 응.
맛있어.
적당히 달짝지근하고 완전 맛있어.
우리 최애다, 그치?
응. 완전 우리 스타일.
뜨거우니까 좀 이거 두고서 식혀.
응. 와, 좀 이게 우리나라 날씨라니. 하늘이 너무 파랗다. 오늘은 양재천 산책을 가볍게 하고 올 거예요. 근데 지금은 날씨 진짜 맑다. 전혀 흐려지지 않을 것 같아.
폭풍전야지.
그러네. 아, 진짜 시원한데 오늘?
비 오기 전 딱 날씨, 그 날씨.
그니까 어제도 약간 비 오긴 했지.
아, 또?
그치? 너무 시원하고 좋다. 양재천 카페거리에서 커피 먹고 갈 거예요.
사람 없는 데로 가자.
평화로운 양재천 카페거리. 맛있게 생겼다.
아, 시간 안 가네.
나는 커피. 저 위에 산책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
나비가
응.
그녀는 언제 오는 것인가. 우와. 후다닥 먹고 공연을 가야 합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맛있다.
그치?
응.
너무 잘 시켰다.
어.
와, 이거 강추, 강추.
생각하지 못, 나 되게 뻔한 연어 맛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맛있다.
그니까. 오, 아주 좋아요. Good choice.
어허.
우리 약간 늘 이렇게 딱 맞춰 왔던 것 같은 느낌?
지난번에도 그러지 않았나? 그지?
저번에도 와인 먹다가.
어. 두두두두.
맞아. 줄 서서 들어갔어. 완전 달라. 다른 계절 같아.
응.
여기 완전 선선한 가을 같아. 드시면서 제로 콜라 시키는 거 무슨 의미죠?
마지막 양심?
<laughs> 그러면 나초에 소스 안 찍어 먹을 건가요? 그건 아니죠.
덜 찍어 먹지 않을까? 원래는 푹 찍어 먹었는데 지금은 그냥
아, 살짝.
<laughs> 푹이 아니라 푹?
<laughs>
저는 그거는 거기 일하시는 직원분들이 욕해.
아, 그래요?
응.
난 영화관에서 나는 원래 뭘 먹진 않는 스타일인데.
욕 먹은 거야. <laughs> 쟤는 영화 보면서 왜 뭐 먹지도 않냐. 진짜야.
진짜야?
응.
아, 어. 그래, 나초 하나 먹자.
네.
제로 콜라 먹어, 그리고.
근데 콤보도 있던데.
어, 콤보는 뭔데?
나초 콤보라고 팝콘도 주는데.
어. 아, 그건 아니지, 오빠. 다이어트 중이잖아.
아휴,
콤보는 좀. 우리 끝나고 밥 먹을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나초 조금만 먹자.
그래.
아.
나초 콤보. 나초 콤보 콤보.
일단 오빠 먹고 싶은 거 시켜. 음료.
저기요?
어?
음료, 음료. 음료로 넘어가세요, 빨리. 저기요. 저기요. 진정하시고요.
소스 뿌링클?
아니, 아니.
안 돼, 이거 먹어야 돼, 하나는.
<laughs> 다이어트 중이라 회 먹으러 왔어요. <laughs> 살 안 찌는 회. 맛있겠다. 우와, 여기는 다 대방어만 써서 완전 맛있어. <laughs> 오랜만에 동생 만났어요. <laughs> 이거 머리에 핀 뭐죠? <laughs> 머리핀. 언니 만난다고 예쁘게 하고 왔어요. <laughs> 안녕. 응. 저희는 설명회 일정 끝내고 여기 삼성동의 중앙해장집을 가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왔습니다, 드디어. 그냥 막걸리 달라고 했더니 이게 나왔어요. 무슨 맛일까? 오픈!
여보,
흔들어주세요.
나 많이 안 섞는다.
응. 다 섞은 것 같은데. 와, 엄청 빠르게 곱창 전골 나왔어요. 장난 아닌데. 고생했어요.